바람이 안 나오네요. 응?
등산하면 김개똥. 봉미산의 난이도는 5점이고 등산화와 스틱은 필수입니다. 거리는 5.83km고 1시간 53분 소요되었습니다. 길 정비가 잘 되어 있지 않으니 주의하시고요. 주차는 산음자연휴양림에 했고요. 입장료 1,000원과 주차료 3,000원 있습니다.
첫 번째 산 봉미산 키기. 임도가 조금 더 있긴 한데 저기 앞에 막혀 있어 가지고 여기서 걸어갈게요. 600m 정도 올라오면 봉미산 입구가 있는데요. 거미줄이 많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무기 하나 챙겼고요. 여기 길이 네이버에는 없던데 등산로라고 하길래 일단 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정비가 전혀 안 돼 가지고 난립니다. 봉미산 2.1km 남았고요. 바로 밑에 무슨 임도도 있네요. 아, 저쪽 길은 진짜 편했을 것 같아요. 이게 막 쓰러지고 관리가 많이 안 된 것 같은데 옛날에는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게 있으니까 좀 좋네요. 경사가 조금 험한데 그래서 그런지 난간이 있었네요. 지금은 없지만. 이정표가 있었는데 없습니다. 아주 희미하게 1.3km 보였네요. 근데 희미한 이정표를 지나서 가다가 밑에 길로 가셔야 됩니다. 정상 도착! 뭔가 정상 조망도 아쉽고 처음에는 길을 좀 잘 만들어 둔 것 같은데 지금은 관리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네요. 길도 좀 험합니다.
소리산의 난이도는 4점이고 등산화는 필수, 스틱과 장갑은 권장입니다. 거리는 4.18km고 1시간 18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소리산 소금강 야영지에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산 소리산 끼기. 물이 완전 깨끗하네요. 그냥 여기서 놀면서 쉬고 싶은 마음이 가득이네요. 계곡을 몇 번 건너면 소리산 정상 1.8km 남았습니다. 소리산은 특이하게 이런 계곡길을 중간중간 많이 지나가네요. 아까 계곡이 있을 땐 계곡이 있어서 시원했는데 등산로는 좀 덥네요. 벌써 여름이 거의 다 왔나봐요. 바람굴이고 소리산 600m 남았습니다. 여기가 바람굴이라는데 바람이 안 나오네요. 응? 여기 갑자기 로프길이 나오는데요. 일로 올라가실 때 머리 주의하세요. 저번에 누가 박았다고 하더라고요. 정상 도착.
팔봉산의 난이도는 6점이고 등산화와 장갑은 필수입니다. 거리는 2.9km고 1시간 20분 소요되었습니다. 내려와서 기록을 조금 늦게 꺼가지고 기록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산로 개방 시간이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주차는 팔봉산 매표소에 했습니다. 입장료 1,500원 있습니다.
세 번째 산 팔봉산 기기. 여기는 입장료 1,500원 있네요. 산길이 좀 독특하면서 장갑도 들고 갑니다. 입산 시간 제한도 있네요. 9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길은 정비가 잘 되어 있는데 이상하게 거미줄이 좀 걸리네요. 제가 처음에 아닐 건데. 1, 2봉 길이 조금 위험하다고 우회하라고 하네요. 저 길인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가봐야겠죠? 이런 길 너무 싫어하지만 이게 팔봉산의 매력이라고 들어가지고 장갑 끼기도 싫지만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손 쓰긴 싫었지만 안 쓰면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장갑 끼고 올라갑니다. 머리 조심하시고요. 1봉 지나갑니다. 2봉도 마찬가지로 우회로가 있지만 바로 3봉으로 가는 거 보니까 2봉을 들렀다가 가겠습니다. 정상 도착! 바로 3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정상을 찍고 3봉을 안 가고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정상만 찍으실 분은 내려가시면 되고 8봉까지 다 보려고 저는 올라갑니다. 오, 역시 8봉까지 다 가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더 정상 같은 3봉을 지나갑니다.
사봉 가는 길에 여러 무서운 다리도 있고 해산굴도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렀다 갈게요. 이게 해산굴인가 봐요. 별로 볼 건 없네요. 괜히 왔어요. 길도 무서운데. 아, 진짜 이런 길 제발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앞만 보고 가야죠. 4봉 지나갑니다. 째깨니 5봉도 지나갑니다. 6봉 지나갑니다. 7봉 도착했고요. 7봉 오니까 사람이 좀 있네요. 마지막 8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코스 추천 보면 여기 7봉과 8봉 사이에서 내려가라고 하는데요. 8봉이 또 올라가야 되고 험하다고 하네요. 그래도 8봉까지 다 가봐야겠죠? 8봉 길이 제일 험하다던데 이때까지 온 거랑 비슷합니다. 8봉 다 끝냈고요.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내려가는 길조차 손을 엄청 쓰면서 내려가야 됩니다. 다 내려오니까 이제 평평한 길을 밟네요. 돌아가는 길조차 좀 멋있습니다. 가는 길에 뱀이 있네요. 팔봉산은 등산로 개방 시간과 하산 시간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금학산의 난이도는 4점이고 등산화와 스틱은 필수입니다. 거리는 5.29km고 1시간 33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노일분교장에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산 금학산 기기. 여기는 도로부터 올라가네요. 금학산 2km 남았네요. 길이 생각보다 좋고 그늘이라서 다행이네요. 특별한 경치 없이 평지랑 약간의 오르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 400m 정도 남기고는 이렇게 힘든 경사로 갑니다. 깨알 로프길도 있습니다. 정상 100m 남았고요. 거의 한 700m는 경사가 꽤 가파르네요. 정상 도착! 저게 수태극인가 봐요. 좀 멋있네요.
23년 5월 11일 양평 홍천 지역의 봉미산, 소리산, 팔봉산, 금학산을 다녀왔는데요. 1일 4산 중 가장 좋았던 산은 팔봉산입니다. 일반 등산과는 달리 팔을 많이 써서 길도 재밌고 그만큼 멋있는 경치도 많습니다.